진이 오늘 출근, 어. 그러면 밥을 좀 먹고, 여기 밥 있다. 이거 먹고, 이것 좀 서비스 불러봐.
Label member.
밥 좀 해놓자. 집에 초등학생도 있고 하니까 밥을 좀 해놔야 돼. 꺼내 먹으라고.
Robson Scoob.
얘 시터님도 한 번 불렀던 거였는데 오지 마세요 하기 전까지 원래 그냥 오는 건가 봐.
Egypto?
앙 자네. 저기 수리하러 오신 분이죠? 기사님? 왜 보고만 계시지?
Robo. Uh,
그냥 뚝딱인데?
uh, zero. Ah,
일 초 만에 끝났어. 일 초 수리기사.
Kira, uh, Ayabu.
혹시 팁을 바라시고 계신 건 아닐까 싶은데? 그렇다면 팁을 드려야겠구만. 안 가고 계속 계신 걸 보니 원하시는 게 팁이 아닐까.
Yumbala, Kobe Roshba. Oh, Neeb.
다음에도 또 와주세요.
Uh, baby.
Badish.
Misa Faba, Timona Pa.
Uh, oh, Jerba.
Ah, Shippy.
Warble. Ah, Laba. Ah, Bimbo. Oh. <laughs>
브랜드 홍보, 친구 사귀기,
<laughs>
인발 데리고 와봐.
Oh. Ah, Omiba. Hayabu. Ah, yeah. Suflo. But more. Ah.
응? 왜? 왜 들어? 여기 올려줘.
Huh? Worma floopy. Oh, Garga.
Melissa!
Ha.
매형, 매형도 열쇠 줘.
Hey, you.
Sitake!
매형 언제든 우리 집에 놀러와.
Say! <laughs> Doroy!
근데 놀러 오는 건 좋거든. 근데 한 일 박 이 일 정도만. 그런 식으로. 그렇지. 가. 가. 잘 가. 매형 잘 가. 가네. 근데 매형 저거 캐리어 아버지 건데 자기 건 안 갖고 가고 아버지 걸 들고 가? 음, 뭐지?
Uh-huh.
너무 오래 있는 거지.
Melishni.
그냥 이렇게 가끔 놀러 오는 게 좋은 거지.
Huh.
Yeah.
뭐 길게 있으면 이 박 삼 일?
Huh?
그 정도가 좋지. 일주일은 너무 길어.
Ah.
모빌 돌아간다. 왜 자꾸 들어? 여기 누우라니까. 뭐 딴 거 하게? 목욕시켜 그럼. 내 눕히라니까 얘가 자꾸 드네.
Abilene.
번호를 알려준다고? 번호를 왜 알려줘?
Uh, uh. Oh.
씻었어?
<laughs> Break.
뭐야? 왜 이래 또? 기저귀 갈 거거든.
Thorn.
기저귀. 근데 왜 여기다 내려놓는 거야?
Uh.
어? 앉기 연습도 할 수 있네?
Nerdabuna.
앉기 연습해보자.
Ufa!
해라. 앉기 연습. 응? 왜, 왜, 왜?
Tiny. Holy Ah.
Oh.
매형이 여자친구 만나고 싶나 보네.
Goraba. Uka.
전화하고 싶대. 집에 간 거 아니었어?
Huh? Guitar Musta. Ugh. Brokifa Skimba shows him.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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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No.
앉기 연습하고 있었어.
Uh, Open. Uh.
이게 사공이 많으니까 자꾸 충돌이 나. 시터님을 해고하자. 그동안 감사했고요.
팁 드리고
Ooh. Oh.
해고가 아니라 돌려보내기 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돌려보내기. 팁을 먼저 드려.
Yabara.
다음에도 또 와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주세요.
Oh, Gazarbi. Oh.
Aw.
네, 감사했어요. 됐어. 그렇게 해야지. 자꾸 내가 뭘 하려고 그러면은 충돌이 나니까 여기 누, 여기 누워.
Ah.
달래고, 일단 달래고.
Uh-huh.
그렇지, 그렇지.
Oh, your.
밥, 밥을 안 먹어, 안 먹었나?
Oh, ooh.
여기 이제 눕히고.
Bimpoya.
그렇지. 됐어, 됐어. 아, 이제 좀 달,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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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모빌을 돌려. 모빌 돌리고. 일어나봐, 일어나봐. 모빌 돌리고 자. 해봐, 해봐, 해봐. 어, 저, 저, 저분 왜, 왜 왔지?
Gaines even nor.
Enza.
돌려보내기.
Oh.
가셔도 돼요. 퇴근. 퇴근해주세요.
Calabalom.
No.
퇴근, 퇴근.
Kimbo.
아, 돈을 또 뜯어!
Yeah.
방금 드렸잖아요.
Huh?
이백칠십육.
Rig.
근데 갑자기 오늘의 기분은 어때요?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Ah.
그 다음에 삼백 원 또 뜯어가네? 은근슬쩍 돈을 두 번 뜯어가네.
Bimpoya.
급여는 한 만큼만 드, 약속, 약속 드린 만큼만 드리면 되는 건데.
Oh. Wangla. Clean. Huh.
그렇게 두 번씩 받아가면 안 돼.
Nargop.
또 오셨어, 또!
Ooh.
누구야? 못 보던 아줌마네?
Uh.
들어왔다가
Uh-huh.
나가서 노크하고?
Uh.
이것도 버그인가?
Uh. Oh. Uh.
아,
Uh. Oh.
요리하시는데?
일단 두자.
Ribo. Oh. Feba.
응? 일 인분 아니에요? 아, 아니구나. 사 인분.
Uh-huh. Biggie Noof. Uxaloy. Yeah. Huh. Kubepa. Ah.
난방 좀 꺼야겠다. 표준으로. 봄인데 너무 더워.
Bruhana.
끄시고.
Kitsune.
화장실 가라 그래. 나가서 응가해라 그래.
Temple Veruda Dibba Whip. Huh? Johnny. Garza. Ugh. Uh, Gomi?
개똥도 치워주시고.
Whoa, Ganji. Benja. Huh.
Jabby no say.